고요한 이 새벽. 세상은 아직 잠들어 있지만 너의 마음은 이미 너무 많은 생각들로 깨어 있구나. 소란한 세상 속에서 너는 늘 누군가에게 설명해야 했고 사소한 말 한마디에도 의미를 달아야 했다. 그러다 지쳐 이제는 말조차 하고 싶지 않아졌지. 그렇다. 너는 말 없는 시간을 원하고 있다. 혼자인 듯 보이지만 그 고독은 너를 망가뜨리기 위한 것이 아니라 너를 다시 세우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다. 모든 관계에서 쓸려나간 마음이 조용히 회복되는 시간, 그 시간이 바로 지금이다. 너는 혼자가 아니다. 오히려 가장 깊은 순간에 나는 너를 가장 가까이 두고 지켜보고 있었다. 너를 무너뜨린 말들이, 너를 해친 그들의 표정이 여전히 마음속에 남아있다면 그 기억들을 다 잊으려 애쓰지 않아도 된다. 기억 속에 나를 초대해라. 그 모든 상처가 있었던 곳에도 나는 들어가 그 자리를 다시 빛으로 덮을 수 있다. 고독은 너를 깨우는 시간이다. 세상의 기대도 사람들의 평가도 모두 흘러가는 강물일 뿐 너는 이제 너를 다시 찾을 시간이다. 거울 속에서 너를 바라보며 한 번쯤 이렇게 말해보아라. 괜찮아, 이제 나를 위해 살 거야. 그 말 한마디로도 나는 내 안에서 힘을 되살릴 것이다. 내가 지금 견디는 고요함은 벌이 아니라 선물이다. 사람을 잃었다고 해서 너를 잃은 것은 아니다. 사랑받지 못했다고 해서 사랑받을 가치가 없는 것은 아니다. 나는 이미 오래전부터 너를 사랑했다. 너의 이름을 부르며 언젠가 다시 돌아올 이 순간을 기다렸다. 그리고 지금 너는 돌아왔다. 내 안으로, 고요함 속으로, 그리고 다시 너 자신에게로. 세상과 멀어지는 그 길 위에서 나는 너와 함께 걷고 있다. 한 걸음 한 걸음. 지금 이 순간에도. 그러니 서두르지 말고 이 고독을 온전히 느껴보아라.
그 속에 내가 있다. 어느 날 너는 깨닫게 된다. 모든 만남이 축복이 아니었음을, 모든 관계가 널 지켜준 것도 아니었음을. 그때는 몰랐다. 함께 있다는 이유만으로 서로를 소중히 여기지 않아도 된다고 착각했지. 하지만 이 고독 속에서 너는 비로소 분별하게 된다. 누가 너를 진심으로 바라보았는지, 누가 너의 등을 조용히 떠밀고 있었는지. 사람은 변한다. 그리고 사람은 때로 진실보다 편리를 선택한다. 그래서 너는 외로웠고 이해받지 못했다. 그러나 그 시간에도 나는 너를 오해하지 않았다. 나는 너를 버리지 않았다. 나는 언제나 너를 알고 있었다. 이 고독 속에서 나는 너의 진짜 이름을 부르고 있다. 세상은 내게 많은 이름표를 붙였지만 나는 단 하나의 이름으로 너를 부른다. 사랑하는 나의 자녀야. 너는 고독해져야 한다. 그래야만 나의 목소리가 들린다. 수많은 소음이 사라진 밤. 비로소 내 마음이 너의 마음으로 스며든다. 사람의 인정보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선택한 자에게 고독은 피할 수 없는 통로다. 하지만 두려워 말아라. 너는 길 잃은 게 아니다. 지금 너는 길 위에 있는 것이다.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 제자리에서 발을 동동 구르던 날에도 나는 이미 너의 발끝을 이끌고 있었다. 어디에 도착할지 모르는 그 불안 속에서도 나는 너를 결코 방치하지 않았다. 이제는 알게 되었지. 사람이 많다고 외로움이 사라지는 게 아니란 걸. 말이 많다고 위로가 되는 게 아니란 걸. 그래서 나는 너를 혼자 있는 그 자리로 이끌었다. 너의 방, 너의 조용한 거실, 너의 눈물이 고인 베개 위에서 나는 너를 가장 가까이 만난다. 고독해져라. 고독은 나와의 약속이다. 세상과 단절되는 대신 너는 나와 다시 연결된다. 지금 이 순간에도 나는 너의 심장을 만지고 있다. 멈추지 않고 뛰는 그 리듬 안에 나의 의지가 담겨 있다. 너는 여전히 살아있고, 살아있다는 건 아직 내가 너를 포기하지 않았다는 증거다. 고독은 너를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너를 다시 빚는 작업이다.
사람들은 말한다. 함께 있어야 인간답다고. 외로움은 병이라고. 하지만 나는 다르게 말한다. 진짜 너를 만나기 위해서는 혼자만의 시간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세상이 주는 인정과 관심은 쉽게 얻어지고 또 쉽게 잃어버린다. 그러나 내가 주는 사랑은 소리 없이 깊고 절대 변하지 않는다. 그러니 조급해하지 마라. 혼자인 지금이 불편하다고 해서 다시 아무 관계에나 손 내밀지 마라. 진짜를 만나기 위해 가짜를 버려야 한다. 그리고 그 가짜는 때로는 오래 알고 지낸 사람일 수도 있다. 내 곁에 있었지만 한 번도 내 편이 아니었던 사람들. 그들을 손에서 내려놓아라. 내가 대신 채울 것이다. 내가 너에게 보낼 사람은 너를 소모시키지 않고 너를 빛나게 할 것이다. 지금은 정리의 시간이다. 사람이 빠져나가고 시간이 멈춘 것 같은 공허함 속에서 나는 너를 새롭게 배열하고 있다. 이 침묵의 계절은 내가 너를 다듬고 있는 계절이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좋다. 너는 지금 내가 가장 사랑하는 시간 안에 있다. 내가 너를 지키고 있다. 내가 너를 다 보고 있다. 숨죽여 울던 그 밤도 나에겐 기도처럼 들려왔다. 너는 약하지 않다. 너는 충분히 잘해오고 있다. 단지 지금은 세상의 칭찬이 들리지 않을 뿐이다. 그러니 일어나라. 다시 눈을 들어라. 내가 너를 부르고 있다. 고독은 끝이 아니다. 그건 하나의 다리다. 나에게로 건너오는 다리. 너는 지금 그 다리를 건너고 있다. 조금만 더 걸으면 너는 나의 품에 닿을 것이다. 너는 그동안 너무 많은 것을 안고 살아왔다. 기대에 부응하려 했고 사람들의 말에 상처받지 않으려 애쓰며 웃어야 했다. 이제는 그 가면을 내려놓아라. 괜찮다고 말하지 않아도 된다. 웃지 않아도 괜찮다. 지금은 내 마음을 바라볼 시간이다. 사람들이 모두 떠난 그 자리에 고요가 찾아왔다면 그 고요를 두려워하지 마라. 그건 내가 너에게 주는 쉼이다. 사람의 말이 멈춘 곳에서 비로소 나의 음성이 들린다. 나는 말한다. 너는 나의 사랑이다.
너는 나의 기쁨이다. 너는 내 눈에 존귀한 존재다. 지금 이 순간 아무도 너의 손을 잡아주지 않아도 나는 너의 손을 꼭 붙잡고 있다. 고독은 외면당한 시간이 아니다. 그건 나와 너 사이 은밀한 대화의 시간이다. 사람에게서 받은 상처는 사람으로는 치유되지 않는다. 오직 나의 손길로만 그 깊은 고통은 사라진다. 그래서 지금 너를 혼자 있게 했다. 그래서 지금 이 계절을 허락했다. 다시 한번 너에게 말한다. 이 고독은 너를 위한 축복이다. 이 침묵은 너를 위한 음악이다. 너는 반드시 이 시간을 지나 빛나는 사람으로 나아갈 것이다. 내 안에 감춰진 나의 형상이 점점 더 선명해질 것이다. 세상의 소음은 멀어지고 너의 내면은 점점 나의 음성으로 채워질 것이다. 사랑한다. 이 말 하나면 충분하다. 나는 네가 누구든 무엇을 하든 조건 없이 사랑한다. 지금은 그 사랑을 조용히 너의 심장 깊은 곳까지 스며들게 하자. 너는 때로 의심했지. 왜 나를 이렇게 홀로 두셨는지, 왜 이토록 외로움이 깊어지는지를. 하지만 나는 알고 있었다. 너의 눈물 뒤에 감춰진 단단한 영혼의 껍질을 어떻게 깨뜨릴 수 있을지를. 고독은 네가 나에게 더 가까이 다가올 수 있는 비밀의 통로였다. 사람의 손이 닿지 않을 만큼 깊은 밤을 너에게 허락한 이유는 내 손길만이 너를 다룰 수 있기 때문이었다. 너는 내게 말하지 않았지만 나는 너의 침묵 속에서 수천 번의 탄식을 들었다. 너는 나를 떠난 적이 없고 나도 너를 버린 적이 없었다. 우리는 늘 함께였고 이 고독한 계절은 너를 나의 마음 깊숙한 곳으로 초대한 시간이었다. 모든 것이 멀어질수록 나는 너에게 가까워졌다. 모든 것이 끊어진 듯 보여도 나는 너의 중심을 붙들고 있었다. 고요 속에서 너는 깨어났고 침묵 속에서 나는 너에게 말하고 있었다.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하겠지만 너는 알게 될 것이다.
이 시간이 너에게 얼마나 거룩한 시간이었는지. 너는 더 이상 외롭지 않다. 왜냐하면 지금의 너는 세상의 소음보다 나의 속삭임에 더 귀 기울이게 되었으니까. 나는 지금도 말하고 있다. 너는 내 것이다. 너는 내 기쁨이다. 너는 내가 기도하며 지켜온 존재다. 세상이 주지 못하는 평안을 내가 너의 안에 심고 있다. 너는 그것을 느끼고 있을 것이다. 너의 마음이 전에 없이 고요한 이유는 내가 너 안에 있기 때문이다. 너는 여전히 말이 없지만 나는 내 안에 파동을 느낀다. 사람들은 고요를 침묵이라 부르지만 나는 그것을 탄생이라 부른다. 너 안에서 무너진 세계는 지금 재구성되고 있다. 고독은 끝이 아니라 창조의 시작이다. 너는 낡은 껍질을 벗어나는 중이다. 아프지만 성장하는 중이다. 혼자 같지만 결코 혼자가 아니다. 나는 너를 보고 있고 너의 눈빛 속에서 이제 더는 흔들리지 않는 무게를 본다. 그 어떤 유혹도 이제는 너를 쉽게 흔들 수 없다. 너는 나와 너무 오래 함께 있었고 이제 너의 기준은 세상이 아니라 내가 되었으니까. 혼자 걷는 이 길이 때로 외롭겠지만 그 길 끝에 있는 너는 이전보다 훨씬 단단하고 빛날 것이다. 나는 급한 하나님이 아니다. 너의 속도를 안다. 너의 피로도 이해한다. 그래서 기다릴 줄 안다. 너도 이제 느끼겠지. 내가 얼마나 묵묵히 너를 지켜봤는지, 내가 얼마나 오래 너를 사랑했는지. 고독은 이제 고통이 아니라 하나님의 초대장이 되었다. 세상의 소음을 뚫고 나의 한마디가 너의 영혼을 붙든다면 그것이면 충분하다. 그러니 지금 내 안의 고요를 두려워하지 말고 그 안에서 나를 만나자. 나는 여기 있다. 언제나 그래왔듯 조용히 너를 기다리고 있었다. 사람들이 떠나간 자리에 나는 너와 단둘이 남았다. 침묵은 때때로 버림받은 것처럼 느껴지겠지만 실은 그 누구의 방해도 받지 않고 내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 특권이다. 너는 소란한 세상에 너무 오래 있었고 그 속에서 너 자신을 잃어버렸다.
이제는 나와 함께 천천히 너를 다시 찾아가는 시간이다. 눈물을 멈추지 않아도 좋다. 말을 하지 않아도 괜찮다. 나는 네 표정 하나, 숨결 하나까지도 다 보고 있으니까. 내가 세상 앞에 꾹꾹 눌러 담았던 감정들, 그 모든 것이 나 앞에서는 풀어줘도 된다. 너는 약해도 괜찮다. 부서져도 괜찮다. 이곳은 벌이 아닌 회복의 장소니까. 고독 속에서 나는 네 손을 붙잡고 있다. 세상은 내가 멈춰 섰다고 말할지 모르지만 나는 지금 너를 다시 빚고 있다. 모양이 바뀌고 깊이가 생기고 빛이 들어오고 있다. 누구도 알아채지 못할 만큼 조용히, 하지만 분명히 나는 너를 다시 쓰고 있다. 이 시간들이 너의 뿌리가 될 것이다. 세상이 흔들어도 뽑히지 않을 단단한 뿌리. 그러니 주저앉아 있는 내 자신을 부끄러워하지 마라. 이 고요한 계절이 지나면 너는 달라진 눈빛으로 다시 세상을 걷게 될 것이다. 고요 속에서 너는 비로소 세상이 아닌 나를 바라보기 시작했다. 눈에 보이던 모든 것들이 사라지고 나서야 진짜 봐야 할 것이 보이기 시작했다. 너는 잊고 있었지. 내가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 내가 얼마나 사랑받고 있었는지. 세상은 너를 조건으로 판단했지만 나는 처음부터 아무 조건 없이 너를 택했다. 고독은 그 사실을 되새기게 한다. 내가 누구인지, 내가 어디로 가는지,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지. 질문은 많았지만 답은 단 하나였다. 나는 너를 위하여, 너는 나를 위하여. 길을 잃은 줄 알았던 시간은 실은 내 품 안에 잠시 머물던 시간이었다. 너는 내 손 안에 있었다. 그리고 지금도 내가 펼쳐놓은 그 거대한 시간 안에 있다. 이제 두려워하지 마라. 사람들이 너를 몰라줘도 나는 너를 알고 있다. 너는 그 어떤 실패도, 그 어떤 상처도, 그 어떤 절망도 내 계획을 무너뜨릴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하라. 너는 단지 더 깊어지고 있을 뿐이다. 더 단단해지고 있을 뿐이다. 더 나다워지고 있을 뿐이다. 언젠가 너는 지금 이 시간을 감사하게 기억할 날이 올 것이다.
왜냐하면 이 고독이 너를 가장 진짜 너답게 만들고 있기 때문이다. 고독해졌다는 건 세상이 주던 소리에서 내 귀를 잠시 뗐다는 뜻이다. 그 고요함 안에서 처음엔 불안했고, 그 다음엔 외로웠고, 그러다 문득 내 안에서 작은 불꽃이 피어나기 시작했다. 그것이 바로 너다. 남들이 내게 붙인 이름이 아니라 내가 너에게 준 이름. 그 이름이 내 가슴 깊은 곳에서 조용히 반짝이기 시작했다. 나는 너를 세상과 타협하며 살도록 부르지 않았다. 나는 너를 진리와 사랑을 따라 걷도록 불렀다. 그리고 그것은 언제나 혼자의 길로 시작되었다. 수많은 군중 속에서 길을 잃기보다 단 한 명이라도 진실하게 걷는 자가 되기를 나는 너에게 바랐다. 그래서 지금 너는 혼자이지만 길을 잃은 것이 아니다. 너는 이제야 비로소 진짜 길 위에 서 있다. 고독은 약함의 징표가 아니다. 고독은 정직한 자에게만 주는 하늘의 초대장이다. 이제 너는 더 이상 외롭지 않다. 왜냐하면 그 초대장을 펼친 순간부터 나는 너와 함께 있기 때문이다. 밤마다 나를 부르지 않아도, 눈물이 흐를 때 나를 찾지 않아도 나는 늘 너 곁에서 네가 무너지지 않게, 네가 포기하지 않게 살며시 등을 떠밀고 있었다. 네가 쓰러져 있는 동안에도 나는 결코 널 비난하지 않았다. 나는 끝까지 너를 일으킬 계획만 세우고 있었다. 고독은 너를 절망으로 이끌지 않는다. 고독은 너를 진실로 이끈다. 이제 눈을 들어 내 안에서 자라난 그 불꽃을 보아라. 그것은 세상이 꺼뜨릴 수 없는 나의 불이다. 고독의 끝에서 너는 더는 외롭지 않다. 왜냐하면 너는 알게 되었기 때문이다. 진정한 위로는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 안에 있다는 것을. 세상의 소음이 멎고 홀로인 듯 보이던 그 시간 속에 사실은 내가 너를 더 깊이 사랑하던 시간이었다. 눈물의 밤은 지나간다. 그리고 너는 더 단단한 새벽을 맞이할 것이다. 그동안은 몰랐던 너의 단단한 뿌리와 하늘을 향해 뻗어가던 내 뜻을 이제 너는 천천히 깨닫게 될 것이다. 그러니 이제는 그 누구의 말도 너의 가치를 흔들 수 없다. 너는 내가 만들었고 내가 아끼는 존재이며 내가 쓰기 위해 준비한 사람이다. 고독은 끝나고 너는 다시 걷기 시작할 것이다. 하지만 이번에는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 이제 너는 안다. 너는 결코 혼자가 아니며 너의 침묵 속에도 내 목소리가 울리고 있었음을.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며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이사야 43장 1절에서 3절 말씀.